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나라 기술로 처음 만든 괴산댐이 완공되면서 외부와 철저하게 차단되었던 산막이 마을이 호수 건너편에 아담하게 자리 잡고 있다. 산막이 마을은 산속에 있으면서도 거대한 호수가 있어 운치를 더해주고 조선시대에 영의정을 지낸 노수신이 유배를 올 정도로 외진 곳이었다. 산막이 옛길이 생기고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명소로 자리를 잡았다. 호수에는 유람선이 떠다니고 산막이 마을을 찾아 길을 재촉하는 사람들과 함께 추억여행을 떠나보자. 댐이 생기고 물이 차면서 사람이 살던 산막이 마을은 외부로 나가기 위해 호수 위로 길을 내기 시작했다. 생존을 위해 만든 길이 산막이 마을 사람들이 바깥으로 통하는 유일한 길이었다. 입구에는 커다란 안내도가 산책길을 안내해주고 큼직한 돌에는 바위와 소나무, 산새와 들꽃이 조화를 이루는 산막이 옛길을 소개해준다. 산책길로 접어들자 마치 고인돌처럼 생긴 거대한 바위에 사람들이 올려놓은 돌이 탑으로 변신을 했다. 그리고 고인돌 쉼터 뒤에는 두 개의 가지가 중간에서 만나 하나가 된 나무가 보이는데 이 나무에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연리지가 있다. 길을 따라 걸어가자 소나무 숲길이 나오고 산책길 옆에는 다람쥐 삼형제가 사이좋게 배를 채운다. 알밤을 손에 쥔 다람쥐 밥그릇에는 사람이 넣어놓은 땅콩도 보인다.
소나무 숲길을 올라가자 넓은 공터에는 할머니들이 살아가면서 느낀 것을 적어놓은 시가 마음을 울컥하게 한다. 받침도 틀리고 삐뚤거리게 쓴 글씨지만 내가 보기에는 명필 중에 명필이라는 생각이 든다. 우리 집 뒷산에 올라가서 제일 정상에 앉아 들판을 본다. 산에는 나무들이 파랗게 바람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고 춤을 추고 있다. 로 이어지는 나무처럼 살고 싶다는 시의 한 구절이다. 시가 있는 소나무 숲에는 소나무와 소나무를 연결해서 만든 출렁다리가 있어 사람의 호기심을 자극한다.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발걸음을 내딛자 출렁다리가 마치 춤을 추듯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짜릿한 스릴을 느끼게 해준다. 마음을 졸이며 출렁다리를 건너자 사랑나무가 있는 소나무 숲에 한 쌍의 학이 서로에게 끌리듯 구애를 하는 모습이 사랑스러워 보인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동물들이 이곳을 지나면서 목을 축이라고 만들어 놓은 노루샘을 운치 있게 꾸며놓았다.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에 의존해서 벼농사를 짓던 천수답이 지금은 연화담이라는 연못으로 탈바꿈해서 연못에는 연꽃을 심어 놓았다. 그리고 아래에는 남매바위에 정자를 만들어 비약봉과 군자산 그리고 옥녀봉이 양쪽으로 펼쳐진 드넓은 괴산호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망세루가 있다. 올빼미가 지키고 있는 망세루 위로 올라가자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호수가 한눈에 들어오고 호수에는 분주하게 손님을 실어 나르는 유람선이 한가로워 보인다. 그리고 물에 닿을 듯 길게 늘어뜨린 소나무가 오늘따라 유난히 푸르게 느껴진다.
망세루에 있으면 세상의 모든 시름이 잊혀지고 주변에 펼쳐진 자연의 풍광이 편안함을 느끼게 한다.
그리고 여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산속으로 왔는데도 물이 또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요산, 지자요수의 에, 요소를 다 갖추다 보니까 아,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고 또 환자들도 찾아와서 건강을 어, 획득해서 가는 그런 길이 된 거죠.
망세루의 아름다움을 뒤로하고 데크길을 걸어가자 산에서는 호랑이의 포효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인공으로 만든 호랑이는 금방이라도 살아 움직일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하고 이를 신기한 듯 바라보고 걸어가는 사람들의 표정이 인상적이다. 그리고 산꼭대기에는 마치 커다란 매가 부리를 움직이는 것 같은 바위가 보이고 스핑크스처럼 생긴 웅장한 바위가 시선을 불러 모은다. 조금 걸어가자 목이 마르던 차에 약수터가 반겨준다. 이름이 앉은뱅이 약수인데 그 이유가 궁금하다. 옛 오솔길 옆에 옹달샘이 있었는데 앉은뱅이가 이곳에 있는 약수를 마시고 난 후에 걸어서 갔다고 전해지면서 앉은뱅이 약수가 되었다는 것이다. 시무나무 사이로 흐르는 약수는 일 년 내내 물이 마르지 않고 물맛이 좋기로 소문이 났다. 앉은뱅이 약수터에서 바라본 호수에는 지나가는 유람선에 놀란 가마우지가 재빨리 도망가고 분홍색의 꽃을 피운 나무는 푸른 호수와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자아낸다. 푸른 호수를 친구 삼아 둘레길을 걸어가자 높은 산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발길을 멈추게 한다. 골짜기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산막이 옛길을 걸으면서 흘린 땀을 식혀주기에 충분한데 특히 한여름에도 한기를 느낄 정도로 서늘하다고 하여 얼음 바람골이라는 것이다. 얼음 바람골 안쪽에는 갓을 쓴 벌통이 세워져 있어 눈길을 끄는데 이 벌통에 꿀이 가득 차서 벌들이 배부르게 겨울을 났으면 하고 기대를 해본다.
그리고 둘레길 중간중간에는 통나무를 깎아 만든 의자가 설치돼 있어 피로에 지친 사람에게 쉼터가 되어준다. 호수에서 들려오는 물소리를 친구 삼아 힘을 내서 걸어가자 마치 병풍을 펼친 것처럼 보이는 병풍바위가 반겨준다. 병풍바위에서 바라본 괴산호에는 산 허리를 휘감으며 호수를 가로지르는 유람선이 한가로워 보이고 물방울 의자에 앉아 흘린 땀을 식히는 관광객이 부럽게 느껴진다. 그리고 의자 뒤에는 이곳에서 핀 꽃을 사진으로 남겨 사람들의 눈을 호강시킨다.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연꽃이 한껏 뽐내고 외롭게 핀 사랑초의 꽃은 청초해 보인다. 꽃의 아름다움을 아는지 모르는지 배불뚝이 다람쥐는 먹이를 챙기기에 분주하다. 땀을 식히고 걸어가자 안내판에는 괴산바위라고 쓰인 글씨가 보인다. 커다란 바위는 한문으로 뇌산이라는 글자 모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조금 걸어가자 이번에는 아래가 뻥 뚫린 전망대가 나타나는데 이름도 특이하게 꾀꼬리 전망대다. 깎아지른 절벽 위에 세워진 망루는 버들잎이 피어날 때 그 위를 꾀꼬리가 날아가는 것처럼 공중에 떠 있어 스릴을 만끽할 수 있어 붙여진 이름이란다. 전망대 뒤로는 거대한 괴산호가 눈에 들어오고 호수에는 모터보트가 힘차게 내달린다. 계단 입구에 마흔고개라고 적힌 안내판이 보이는데 왜 계단이 마흔고개일까 하는 궁금증이 생겨난다. 올라가다 마흔 번째 계단에서 주변을 둘러보자 아래로는 푸른 물이 넘실대는 호수가, 위로는 바위가 절경을 이루며 운치를 더해주고 있다. 산허리를 굽이도는 거대한 호수에는 유람선이 쉼없이 오고 가고 산막이 마을로 가는 사람들은 분주하게 걸어간다.
길가에 있는 이정표에는 산막이 마을이 멀지 않다고 알려주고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커다란 소나무 아래에서는 유람선이 숨바꼭질을 한다. 이른 봄에 잎이 돋아나기 전에 나온다는 고로쇠 나무의 수액은 먹어봤지만 고로쇠 나무는 구경하지 못했다. 영원한 행복이라는 이름을 가진 고로쇠 나무는 옛날 도선국사가 이 나무에서 나온 수액을 마시고 관절이 좋아졌다는 설화가 있는데 잎은 마치 별처럼 보인다. 조금 힘을 내서 걸어가자 다리 아래에는 가재연못이라는 조그마한 연못이 나오는데 연못에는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고 일확천금을 꿈꾸게 하는 로또 당첨이라는 글씨와 함께 커다란 돌 항아리가 있다. 이 돌 항아리에 동전을 넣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에 사람들이 던져놓은 수북한 동전은 연말에 불우이웃을 돕는 데 쓰인다고 말한다. 가재 연못 맞은편에는 커다란 물레방아가 있는데 가뭄으로 계곡에 물이 말라 물레방아는 잠을 자고 디딜방앗간을 지키는 황소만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 드디어 도착한 산막이 마을. 마을 안으로 들어가자 커다란 나무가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수명을 다해 마른 가지만이 손님을 반기고 있다. 이 나무는 산막이 마을의 당산나무인 밤나무인데 지난 이백여 년 동안 마을 사람들을 지켜주는 수호신 역할을 해왔다. 과거에는 농사를 지으면서 생활을 하던 마을 사람들은 지금은 이곳을 찾아오는 관광객을 상대로 장사를 하면서 삶을 이어가고 있다. 마을 앞 공터에는 아름다운 공원을 꾸며놨는데 겨울을 지낸 갈대는 아직도 아름다움을 간직한 채 이곳을 찾아온 관광객에게 추억을 선물로 준다. 그리고 마을 앞에 호수가 있어서인지 모양이 서로 다른 솟대가 마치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처럼 먼 하늘을 바라보고 있다.
마을 선착장 입구에는 나이를 알 수 없는 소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고 소나무 숲 아래에는 짝을 찾는 사슴과 구애를 하는 학의 조형물이 세워져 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랑나무인 소나무는 뿌리가 다른 나뭇가지가 서로 엉켜 마치 한 그루처럼 자라는 연리지다. 연리지는 두 몸이 하나가 된다고 하여 부부의 영원한 사랑, 자녀의 지극한 효심, 그리고 남녀의 아름다운 사랑을 나타내기도 한다. 소나무가 우거진 숲길을 걸어가자 호수의 푸른 물과 어우러진 소나무가 운치를 더해준다. 호수 옆에는 산막이 옛길에서 만나는 느린 우체통이 있다. 이곳에서 느낀 것을 엽서에 적어 우체통에 넣으면 약 일 년 뒤에 받아볼 수 있어 색다른 느낌을 준다. 소나무 숲길을 지나자 호숫가에 거대한 바위 세 개가 보이는데 이름이 삼신바위란다. 전설에 의하면 해와 달 그리고 별의 신이 이곳에 내려와 목욕을 즐기다 날이 밝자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삼신바위가 되었다는 것이다. 부푼 기대를 안고 걸어가자 웅장한 다리가 마음을 압도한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우뚝 서 있는 다리는 이름도 아름다운 연하협 구름다리다. 조심스럽게 다리 위를 걸어가자 불어오는 바람과 오고 가는 사람들 때문에 출렁다리는 이리저리 춤을 춘다. 그리고 배 모양의 화분에는 꽃이 피어나고 연하협 구름다리 아래로는 유람선이 분주하게 오고 간다. 연하협 구름다리는 이슬을 머금은 새벽에 오면 호수의 진면목을 볼 수 있다는 것이다. 한낮에 오는 것도 좋지만 이른 아침에 산막이 옛길을 걸어보는 것도 남다른 느낌이 든다고 말한다.
어, 새벽에 나가보면 그 협곡에서 흘러내리는 연기, 그 물안개가 정말 장관입니다. 그래서 구름다리를 타고 넘는 그 물안개하고 또 바닥에서 피어오르는 주로 이제 봄철이나 가을철 일교차가 심하게 나면 해가 뜰 때, 그러니까 물안개가 많이 피거든요. 그래서 물안개하고 그 안개, 일반 그 운무하고 합쳐져서 굉장히 장관을 이루거든요.
이슬방울 속에 아로새겨진 산막이 옛길은 사계절이 아름다운 산책길이다. 외롭고 힘이 들 때 산막이 옛길을 걸으면서 피로를 풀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으면 하고 희망을 품어본다.